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. 오늘도 장맛비가 계속 내림으로 인해서 지금 하우스 옮겨짓기 공사는 벌써 중단된 지가 여러 날이 되었습니다. 오늘도 그냥 농장에 이렇게 왔다가 지금 공사 중단된 모습을 보면서 참 이렇게 어수선한 이런 상황을 참 보면서 착잡한 그 마음으로 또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. 지금 뭐 여러 가지로 뭐 지금 아주 땅이 우선 지르니까 공사 자체를 지금 계속 이어서 할 수가 없습니다. 현재 지금 이렇게 비닐도 도착해 있고 뽁뽁이 커튼, 그리고 낙엽 커튼 뭐 등 재료들은 지금 다 이렇게 도착해서 쌓여 있습니다. 그러나 날씨가 이렇게 따라주질 않기 때문에 오늘도 공사는 그대로 중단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일단은 그래도 내 농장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일단 와서 농장을 한번 둘러보고 그냥 어디 뭐 지금 들어가 뭐 서 있을 자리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이렇게 피해가 참 혹시라도 없는지 한번 둘러보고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. 또한 저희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저 그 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물이라도 이렇게 전부 다 주고 이렇게 지금 살펴보고서 참 돌아가게 됐습니다. 아직도 저렇게 물이 지금 이렇게 고여서 있는 상황이고요. 저희 농원 간판도 이대로 나뒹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농장 그 실태를 돌아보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영상일기로 잠깐 담아봤습니다.